네, 여러분 산업안전지도사 일 차 합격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산업안전지도사 이 차 시험을 준비하실 텐데 특히 건설 분야, 예, 이제 안전지도사 이 차 건설 분야를 준비하셔야 되잖아요. 네, 짧은 시간 안에 이 공부를 하시기에는 상당히 많은 공부량이 필요합니다. 먼저 뭐 기출 분석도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에 맞춰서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량을 이제 습득을 하셔야 되는데 이 짧은 시간에 이 많은 양을 공부하시기는 사실 많이 어려우시고 힘드실 겁니다. 그래서 제가 사실 이 자리에 선 이유는 이러한 산업안전지도사 건설 분야를 준비하시는 수험자분들에게 조금 더 보다 더 효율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도록 일종의 학습 전략을 어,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사실 이천이십이 년의 분석 내용을 보시면요. 한 삼천삼백여 명이 응시를 했다고 해요. 근데 이거는 응시생이지 실제 접수 인원은 이거보다 조금 더 많았겠죠. 한 삼천칠백여 명가량 됩니다. 이 중에 이 산업안전지도사 건설 분야를 특징을 한다면 일 차 합격생이 육백육십사 명입니다. 그 중에 이 차 시험을 접수한 인원이 있는데요. 사실 이 차 시험에 면제자 조건이 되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뭐 관련 기술사를 취득하신 분들은 이 차가 면제가 대상이 되기 때문에 이 차 접수 인원은 그거보다 합격자 인원보다 조금 더 적겠죠. 예, 그래서 그 내용을 보시면 한 과반수 정도가 응시를 했다고 하고요. 이 중에 이 차 건설 분야의 합격자들이 백십칠 명입니다. 그러면 산업안전지도사의 건설 분야의 합격자는 응시생 대비 한 삼십오 퍼센트가 합격을 한 것이죠. 자, 근데 여기서 놀라운 사실은 바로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이천이십삼 년은 자그마치 접수 인원이 육천삼백 명가량으로 약 한 일 점 팔 배 이상 증가가 됐죠. 그러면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해 보았을 때 이 산업안전지도사의 일 차 시험에 건설 분야의 응시자 중에 합격자들은 아마 천여 명 정도가 될 것이라고 판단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런 전년도를 분석을 해서 대비를, 대입을 해다 보면 한 보수적인 관점에서 합격률 삼십 퍼센트를 보았을 때 산업안전지도사 건설 분야의 응시생은 한 오백여 명 중에 그 중에 합격자는 삼십 퍼센트를 반영해서 한 백오십 명 정도가 배출될 수 있겠죠.
이런 예상치를 여러분들이 분석을 해보시게 된다면 과연 이 산업안전지도사의 건설 분야에 준비하시는 데 있어서 짧은 수험기간 안에 이 합격자 반열에 오르시기 위해서는 정말 많은 고민과 노력이 필요하다라는 거죠. 근데 이 노력과 고민은 제일 선행적으로 하셔야 되는 것이 바로 기출문제 분석입니다. 그래서 사실 저는 이 강의를 준비, 이 산업안전지도사 건설 분야 이 차 강의를 준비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께서 조금 더 보다 효율적으로 공부하실 수 있도록 수-, 정말 순수하게 공부만 하실 수 있도록 제가 이제 강의도 구성하고 교재를 한번 만들어 본 것이죠. 그래서 조금 더 여러분께서 산업안전지도사 건설 분야에 공부하시는 데 있어서 보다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도록 일종의 과목별 학습 전략을 간단하게 제시해 보려고 합니다. 자, 그래서 산업안전지도사 건설 분야는 크게 공부하셔야 될 구성 항목이 다섯 가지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먼저 가장 기초적인 내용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기본이면서도 기초적인 내용이죠. 산업안전보건법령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법령 외에도 고시가 있고 뭐 건설기술진흥법이나 시설물 안전관리에 관한 특별법도 있죠. 그래서 크게 법령은 주요 메인 법안인 안전보건법령이 있고 기타 법안으로 두 파트로 나눌 수 있고요. 안전관리 분야에는 재해 및 총론과 안전관리론으로 나눌 수 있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건설기술론입니다. 건설기술론 또한 크게 건축 분야와 토목 분야로 나뉩니다. 그래서 전체적인 맥락은 다섯 가지 파트로 여러분께서 공부하시게 되거든요. 이제 법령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사실 일 차 시험을 여러분들께서 준비를 잘 하셨기 때문에 법령을 준비하는 데 있어서는 무리는 없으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조금 여기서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산업안전보건법령의 핵심은 바로 근로자의 안전이고 그 근로자의 안전을 책임지기 위해 사업주의 역할이 다 적재적소에 배치되어 있죠. 그 중에 중요한 것이 바로 산업안전보건법 제삼십팔 조에 해당이 되는 안전보건조치 이행을 위한 안전보건관리 체제 구축입니다. 그래서 법령을 준비하실 때는 이 안전보건관리 체제 구축에 있어서 가장 우선인 사업주와 안전보건관리 책임자, 그리고 안전관리자, 보건관리자, 관리감독자, 그리고 근로자, 그리고 그와 관련된 뭐 산업안전보건위원회라든가 산업안전보건위, 이러한 부분을 어떤 체제 안에서 여러분께서 숙지를 해주시는 거죠.
그렇게 산업안전보건법령이 조항별로 여러분께서 간단하게 정리가 되시면요, 반드시 살펴보셔야 되는 것은 바로 고용노동부 고시와 그리고 건설기술진흥법입니다. 예, 왜냐하면 비교가 사실 중요하거든요. 여러분, 이 차 시험은 말 그대로 상대평가입니다. 요 용지 보이시나요? 간단하게 제가 출력을 해보았는데요. 여러분께서 이 차 시험장에 가셔서 지급받는 시험지이죠. 이 빈 공란 안에 여러분들의 생각과 올바른 답안을 기술하셔야 합니다. 보실까요? 산업안전보건법령 제삼십팔 조를 다 쓰는 데 있어서 많은 수험자분들이 다 암기하셨겠죠. 그러면 똑같은 내용을 여기다 기술했다고 보실게요. 차별화가 있을까요? 오백여 명 중에 삼십 퍼센트만 합격하는 시험 상대평가입니다. 그러면 이러한 상대평가 시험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꼭 주, 주의하시고 꼭 반드시 각인시켜 주셔야 되는 것은 그들을 이겨야만 합격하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기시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답안을 구성하는 데 있어서 차별화를 두시는 거죠. 이 차별화의 가장 손쉬운 방법은 비교입니다. 비교. 따라서 산업안전보건법령에 대한 문제가 나왔다 하더라도 그 부분은 당연히 쓰시는 거고요. 여기에 답안지 기술하는 데 있어서 차별성을 두기 위해 다른 법안은 이러한 내용이 있다라는 것을 간단하게 어필을 해주시는 거죠. 예. 그런 내용을 여러분들이 차별화를 두시기 위해서 바로 건설기술진흥법을 숙지하는 겁니다. 간단하게 뭐 예를 들면 산업안전보건법령에는 설계 변경 요청의 대상이라는 법령이 있습니다. 어떤 뭐 구조적인 부분에 대해서 반드시 관계 구조기술사에게 구조검토를 받아야 되는 조항들이 있거든요. 근데 이 조항은 건설기술진흥법의 구조적 안전성 확인 대상이라는 부분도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약간은 달라요. 약간은 다르거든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일종의 비교표로서 여러분께서 간단하게 정리를 해주시는 거죠. 근데 어떤 것을 비교 대상으로 삼으셔야 될지 바로 그냥 공부하시는 데 있어서는 어렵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께서 조금 더 보다 음, 공부를 좀 수월하게 하실 수 있도록 아예 이런 것들을 비교 대상으로 언급을 해드린 겁니다. 네. 유해위험방지계획서도 동일합니다. 산업안전보건법에는 유해위험방지계획서라는 것이 있는데요. 건설기술진흥법에는 안전관리계획서가 있죠.
그러면 이러한 것에 대한 제출 대상이 약간 상이한데요. 이런 것 또한 비교 대상으로 삼을 수 있고요. 산업안전보건관리비는 어떨까요? 최근에 산업안전보건법이 개정이 되면서 산업안전보건관리비에 대해서도 어, 점차 어떠한 부분이 수정된 내용들이 있거든요. 자, 그거는 산업안전보건관리비이고 건설기술진흥법에서는 어떨까요? 안전관리비가 있습니다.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께서 따로 정리를 해주셔야 차후에 답안지의 차별성을 두시고 승리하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법령은 이렇게 기본적인 법령인 산업안전보건법령과 기타 세부적인 고용노동부 고시 그리고 건설기술진흥법을 어, 여러분들께서 탑재해 주시고 공부를 해주셔야 법령에서는 우수한 성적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은 재해 및 총론과 안전기술론인데요. 안전관리론인데요. 사실 재해 및 총론은 어, 답안을 기술하시는 데 있어서 정말로 자유롭게 쓰시는 답들이에요. 네, 여러분들의 생각을 물어보는 겁니다. 뭐 예를 들어서 터널 공사하는 데 있어서 화재 발생을 예방하기 위한 대책을 서술하시오, 아니면 뭐 설명하시오 라고 쓴다면 여러분들께서 서론, 본론, 결론을 구성화하고 자유롭게 기술하시겠죠. 근데 자유롭게 기술하시더라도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작성을 하셔야 됩니다. 그 기준은 바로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 또는 표준안전작업 지침 또는 안전보건기술 지침입니다. 이 기준에 비추어서 여러분들께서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네. 그러면 어떠한 문항을 여러분들께서 접하셨을 때 그 지침이 떠오르느냐 안 떠오르느냐는 정말 큰 차이가 있죠. 그러면 손쉽게 떠오르려면 어떻게 할까요? 바로 올바르게 공부하는 겁니다. 어떠한 문항을 보았을 때, 아, 이 문항에서는 어떤 지침을 보아야 하고 이러한 부분에 바로 재빠르게 시험장에서 떠오르실 수 있어야 되는데요. 그러려면 공부하실 때부터 해당하는 문항에 있어서 각 지침을 반영해서 준비를 하셔야 되죠. 그럼 그런 것도 찾으셔야 되면 상당히 많은 시간이 걸리시겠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제가 강의 내용과 교재에 다 담아드린 겁니다. 그래서 재해 및 총론은 여러분들의 의견을 물어본 문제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되 반드시 기준을 가지고 작성을 해주셔야 되고요. 그 기준은 표준안전작업지침과 뭐 각종 안전보건 지침에 있는데 그것을 제 강의를 수강을 해주시는 수강생 분들께서는 바로 무료로 제공받는 교재에 다 서술되어 있고 기술되어 있죠. 자, 그 다음은 안전관리론입니다. 사실 안전관리론은 이 차 시험에는 그동안 많이 출제되진 않았습니다. 하지만 삼 차 시험에는 많이 출제되고 있거든요.
여러분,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무엇이라고 했죠? 결국은 이 시험을 준비하시는 목적이 있죠? 바로 요 산업안전지도사의 자격증 타이틀을 거머쥐는 겁니다. 그러면은 거머쥐기 위해서는 이 차 시험뿐만이 아니라 바로 삼 차 구술 면접까지도 준비를 같이 하셔야 돼요. 그래서 제가 강의를 구성하는 데 있어서는 이러한 삼 차까지 여러분들이 준비하실 수 있도록 강의에 담아드린 거죠. 비록 안전관리론이 이 차 시험에는 거의 나오진 않았지만 놓치지 않으실 수 있도록 강의에 그리고 교재에 담아드렸으니까 같이 공부하시면서 따라오시면 되는 겁니다. 자, 이제 여러분께서 가장 고민이 많이 되실 것 같고 염려가 많으신 부분들이 있을 것 같은 건설기술론입니다. 건설기술론은 크게 건축 분야와 토목 분야로 나눌 수 있죠. 양대 산맥입니다. 어떤 게 많이 나옵니까? 다 많이 나와요. 주로 토목의 경우에는 터널공이 가장 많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건축공의 경우에는 토공사, 그리고 가설공사, 건설기계 파트입니다. 이러한 파트별로 여러분께서 효율적으로 공부하시려면 먼저 기출 분석이고요. 이러한 기출 분석을 하시면서 예상 문제까지도 도출하셔야만 합격권에 들어갈 수 있다고 볼 수 있죠. 사실 제가 준비한 교재도 그러한 부분을 반영한 내용들입니다. 이 표는 제 강의를 수강하시는 수험자분들께서는 교재를 무료로 제공받으셨을 텐데요. 이 교재 가장 도입부에 보시면 이런 산업안전지도사 건설 분야의 출제 예상 문제 표가 있죠. 보이시나요? 네. 그래서 이 표를 여러분께서 어떻게 활용을 하셔야 되는지, 그리고 과목별로 어떠한 형태로 공부하셔야 되는지를 사실 이 표에 다 담아드린 겁니다. 그래서 이 표를 어떤 형태로 활용을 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설명드리는 부분은 바로 건설, 건축 부분의 토공사 분야입니다. 사실 이 분야가 가장 빈번히 출제되고 있기 때문에 이 분야에 대해서 한번 출제 문제와 어떠한 형태로 접근하는지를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 토공사는 글자 그대로 흙을 주로 다루는 공종입니다. 그러면 흙을 파기도 하고 그런 걸 뭐 터파기 공종이다라고 볼 수 있죠. 그러면 이러한 흙을 팔 때는 해당하는 지반의 상태를 확인을 해야 되죠. 이런 것들은 보통 일반 사항으로서 사전에 어떠한 형태로 조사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연약 지반이라고 한다면 각 어떤 점성토라든가 사질토, 지층, 토층의 구성별로 연약 지반에 대한 개량도 조금 달리 적용할 수 있겠죠.
흙을 파면 어떠한 위험이 있을까요? 맞습니다. 흙이 무너질 수 있죠. 그러면 적정 깊이에 팠을 때 어떤 흙막이를 해야 될 텐데 이 흙막이에 있어서 각종 공법들이 있을 겁니다. 그러면 그 공법을 적용해서 흙막이를 했다고 가정해 보실게요. 그러면 단계별로 굴착하는 데 있어서 굴착 단계별 안전조치사항이 있겠죠. 예, 예를 들어 이 굴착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근로자가 용접을 한다, 아니면 절단 작업을 한다, 아니면 안전시설물을 설치한다. 각 작업별로 공종별로 위험 요소가 있을 테고 그 위험 요소를 여러분들께서 찾아주시고 안전관리 대책을 각 요소별로 찾아주시는 거죠. 이 외에도 공사 부지 내뿐만 아니라 공사 부지 바깥쪽 외측에 있는 안전관리도 여러분께서 하셔야 합니다. 예, 바로 공부하셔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토공사에서는 제일 중요한 게 바로 계측입니다. 항상 이 계측이 나와야 되는 거죠. 이 표를 보시게 되면 전반적인 이 토공사의 공종을 제가 순서대로 나열해 드린 겁니다. 내용을 먼저 보시게 되면 처음에 토공사의 사전조사와 이 조사하는 데 있어서 가장 기본적이 되는 공학적인 개념인 흙의 전단 강도, 그리고 각 이 흙을 굴착하는 데 있어서 각종 현상들이 있어요. 위험 요인이 되는 현상이 있는데 크게 동상, 그리고 heaving, boiling, 액상화, 이게 가장 기본적인 현상이거든요. 그래서 이러한 부분을 다뤄드리고 흙을 포화 굴착을 했을 때 연약 지반이라면 어떠한 형태로 처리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토량별 어떠한 환산계수를 접목해야 되고 흙을 굴착했을 때 흙막이 공법은 어떠한 종류가 되는지, 그리고 가장 출제 빈도가 높았던 top-down 공법의 slurry wall 공법은 또 어떠한 것인지, 계측 관리는 어떠한 형태로 진행이 되는지를 순서적으로 나열해 드린 거죠. 이러한 부분은 사실 공법적인 내용이고요. 이 공법적인 내용이 여러분들께서 조금 숙지하실 수 있도록, 보다 더 쉽게 숙지하실 수 있도록 제가 강의에 이제 설명을 자세히 드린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여러분들께 음, 안전보건 지침이라든가 표준안전작업 지침, 이외에 산업안전보건 기준에 관한 규칙, 어떠한 기준을 가지고 답안을 작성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러한 것을 작성할 때는 그 해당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면 그 해당하는 문제가 과연 무엇일까? 그것을 제가 이 표에 순차적으로 나열해 드린 겁니다. 뭐 예를 들어 굴착 작업 시 준수사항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그러면 이것은 바로 표준안전 작업 지침에 있는 내용이죠.
트렌치 굴착 준수사항에 대해서 설명하시오. 동일하게 굴착이긴 하지만 명사가 다르죠. 어떤 것을 대상으로 하느냐. 그래서 그때그때마다 여러분들께서 교재를 뭐 타 교재를 참조하셔도 되고 아니면 표준안전작업지침을 보셔도 되는데 그때마다 이런 것들을 찾아가시면서 공부하시려면 그만큼 시간이 많이 소요가 됩니다. 네. 그래서 이런 것들을 할애하는 시간을 조금 줄여드리기 위해서 제가 강의에 좀 담아드리고 교재에 수록해 드린 것이죠. 이러한 형태로 여러분께서 이 표를 활용을 해주시면서 강의 내용을 듣고 서브노트를 작성해 주시면 되는데요. 서브노트를 다 작성하시고 나서 이 표를 여러분들이 조금 더 백 퍼센트 활용하시려면 바로 키워드를 여러분께서 구조화해 주셔야 합니다. 키워드를 한번 선정을 하시고 이 키워드를 이 목차에 하나 두 개씩 나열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표는 여러분 사실 공부하는 데 있어서 물론 책상에 앉아서 공부하시는 것도 공부입니다. 하지만 출근하시는 데는 어떤가요? 아니면 식사하시는 데는요? 그것도 공부 시간으로 충분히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때 이 표를 활용하시는 거죠. 여러분께서 충분히 숙제하시고 공부를 하셨다면 어떠한 키워드로 도출하셨을 겁니다. 그러면 그 키워드가 떠오르느냐, 떠오르지 않느냐를 이 목차를 보고 한번 다듬어 보는 거죠. 되뇌어 보시면서 어 생각이 안 난다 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여러분께서 직접 작성하셨던 서브노트를 보시고 그 키워드를 다시 한번 떠올려 보시고요. 생각이 아주 잘 나면 이제는 요건 과감하게 X에 놓으시는 겁니다. 네. 그리고 이제 이런 것들이 계속적으로 무한 반복하시게 되면 다 여러분들께서 답안지 기술하시는 데 있어서 일종의 차별성을 두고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기술하실 수 있는 거죠. 제가 정리한 표는 전체적으로 오백, 오백 문항 정도 됩니다. 네, 삼백팔십구 문항이네요. 죄송합니다. 삼백팔십구 문항 정도가 제가 여러분들께 정리해 드린 건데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더 부가적으로 공부하실 수는 있죠. 네. 그래서 이러한 표를 여러분께서 충분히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제가 키워드를 어떻게 어, 이제 산출하셔야 되는지 간단하게 힌트를 조금 드리고자 한다면, 항상 제가 강의를 할 때 항목 구분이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뭐 예를 들어 사업부지 내부냐, 외부냐, 그리고 지층 저면이냐, 지층 상면이냐, 예, 이런 파트를 구조화하신 다음에 아, 요 지층 내부에는 어떠한 부분에 관리를 해야 되고 지층 외부에는 어떠한 부분을 관리해야 되는지 먼저 구조화하는 거죠. 자, 그리고 이제 키워드입니다.
음, 키워드를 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께서 꼭 기억을 하셔야 되는 거는 이 공법과 이 안전대책은 목적이 무엇인지를 알고 접근하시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안전난간대가 왜 필요할까? 요거를 생각을 하시는 거죠. 물론 가장 기본이긴 합니다. 추락 방지죠. 그러면 안전난간대는 추락 방지를 위해서가 가장 큰 목적이죠. 토공사로 한번 보실까요? 흙막이의 목적은 뭐죠? 토충이 붕괴되는 걸 억제하는 효과가 있죠. 그게 목적이죠. 네, 골조도 동일합니다. 콘크리트의 목적은 뭘까요? 콘크리트는 어떤 내구성을 확보해서 주거자의 환경과 어떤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콘크리트 구조물을 축조하는 거죠. 키워드는 여러분 why, 왜 이것을 공법을 적용하고 왜 반영을 해야 되는지 목적이 바로 키워드입니다. 이 목적을 가지고 여러분께서 자유라, 자연스럽게 기술하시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키워드를 따실 때는 항상 목적이 무엇인지 그 목적어를 키워드로 삼으시면 됩니다. 그렇게 키워드로 삼으시게 되면 여러분들이 이 목적을 가지고 이게 왜 필요한지 아시잖아요. 그러면 이 필요한 것을 구축하기 위해서 어떠한 것이 필요한지 자연스럽게 머리에서 이제 생성이 되는 거죠. 그게 답안지에 기술하시게 되는 내용들입니다. 이러한 연습을 하시려면 바로 제가 이렇게 교재에 서두에 수록해드린 이 출제 예상 문제를 활용을 백 퍼센트 하셔야 된다는 거예요. 네, 주기적으로 반복 학습 하셔야 된, 하셔야만 여러분께서 이 차 시험에 이 합격률 삼십 퍼센트 반열 안에 등급하실 수 있으십니다. 여러분들의 합격을 정말로 응원드리면서, 어, 공부하시는 데 있어서 제가 조금 더 보다 수월하게 공부할 수 있도록 간단하게 내용을 다뤄보았는데요. 우리 이 차 강의 수강생 분들 중에 합격자에 한해 삼 차 구술 면접 시험 대비 모의 테스트와 면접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는 건 알고 계시죠? 저희 교수진들이 실제 시험장과 동일한 환경을 준비해서 모의 테스트와 현장 채점까지 지원해드리고 있습니다. 꼭 합격하셔서 현장에서 만나 뵙게 되기를 기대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